안녕하세요. 양주종입니다. 리눅스 공부 잘 하고 계신가요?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 오늘은 리눅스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FTP 서버 공부할 거예요. 두 가지를 먼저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익명 FTP 서버, 그러니까 anonymous라고 얘기를 하죠. 그 해커들 집단 말하는 anonymous 그거 아닙니다. 익명을 의미하는 그냥 anonymous 서버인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인터넷 자료실에서 가서 뭐 다운로드 받는 거 있죠? 이거를 익명 FTP 서버 사용하는 거예요. 모르고 그냥 사용하셨을지 모르지만 그게 바로 익명 FTP 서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컴퓨터에 아이디와 패스워드, 즉 계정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는 게 익명 FTP 서비스예요. 다음으로는 계정 에프티피가 있습니다. 계정 에프티피라고 하는 거는 내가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가지고 접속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거. 이게 바로 계정 에프티피인데요. 여러분 네이버 클라우드 서비스나 구글의 드라이브 서비스 혹시 사용하고 계신가요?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게 바로 계정 에프티피예요. 무슨 말이냐면 네이버 클라우드 서비스, 예를 들자면 오 기가 정도는 우리가 쓸 수 있잖아요. 네이버에서 하드 디스크를 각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 네이버 컴퓨터의 하드 디스크 공간을 오 기가를 내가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계정 FTP 서비스예요. 내가 그 하드 디스크 공간에다가 파일을 업로드 할 수도 있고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죠. 그럴 때는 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다른 사람은 여기에 접근을 못하게 될 수 있는 거죠. 그게 계정 에프티피고요. 또 이거를 활용을 하면 특정한 파일이나 폴더는 공유를 해줄 수 있죠. 무슨 말이냐면 내가 친구에게 과제를 해가지고 친구에게 전달을 해주려고 할 때 용량이 많아요. 그래서 메일로 첨부가 안 됐을 때 얘가 막, 막 일 점 오 기가 이렇게 된다고 가정을 해봐요. 물론 이럴 때는 주로 동영상 데이터겠죠. 이런 거는 내 구글 드라이브나 그 다음에 네이버 클라우드에 올려놓고 이거를 공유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 와서 다운로드 받아갈 수 있죠. 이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계정 FTP 서비스입니다. 자, 실제로 서비스를 받아보고 이번 시간에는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서비스를 주로 받는 거를 해볼 거고요. 다음 시간에 리눅스에서 직접 서비스를 설치를 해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를 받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 가지 서비스를 이용을 할 거예요. 그냥 브라우저에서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파일질라라고 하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도 활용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상태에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봐주세요. 제가 파일을 업로드 다운로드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제 컴퓨터 E 드라이브에다가 에이다운이라고 하나 폴더를 만들어 놨어요. E 드라이브 밑에 에이다운입니다. 이곳에 있는 파일을 제가 업로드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외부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면 이곳에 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데서도 보여드렸죠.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리눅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데가 카이스트였어요. 역시 가보겠습니다. FTP 사이트에 접속을 했습니다. 에프티피 점 카이스트 점 에이씨 점 케이알에 접속을 했고요. 아파치라고 하는 걸로 눌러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쭉 내려가 보시면 에이치티티피디 있죠. 한번 눌러 들어가 봅니다. 다운로드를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티티피디 요거 있죠. 확장자가 지제트로 끝나는 거를 클릭을 했더니 다운로드, 예, 금방 됐네요. 그러면 바로 이곳에 이렇게 다운로드가 됐죠. 다운로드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브라우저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파일질라라고 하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를 해놨으니까 혹시 여러분도 궁금하시다면 파일질라를 검색을 해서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새 버전을 설치하겠냐고 묻는데 그냥 닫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E 드라이브에 지금 맞춰놨습니다. 제가 파일질라에서 여기 E 드라이브, 여기 어, 좌측이 내 컴퓨터예요. 우측 컴퓨터를 잘 봐주십시오. 에프티피 점 카이스트 점 에이씨 점 케이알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예, 확인 누릅니다. 그러면 예, 접속이 됐습니다. 이렇게 바로 접속이 되는 거를 익명 FTP 서비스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아까 브라우저에서 봤던 거랑 똑같아요. 여기 아파치 이렇게 누르면은 아까 우리가 들어갔던 대로 똑같이 들어가 보면 에이치티티피디로 들어갔었는데 기억이 나실까요? 여기요. 예, 여기에 들어가서 뭔가 다운로드를 받았었죠. 에이치티티피디 들어가서 여기 다운로드 받았었는데 다른 거 받아볼까요? 자, 이거를 이렇게 갖다 놔 볼게요. 예, 그러면 다운로드 되는 거예요. 또는 오른쪽 클릭하고 다운로드를 클릭하셔도 돼요. 그래도 이렇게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실제 디렉토리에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겠죠. 이렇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에이치티엠엘 파일 또 하나 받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끌어다 놓을게요. 그래도 다운로드가 되죠. 이렇게. 예, 끌어다 놔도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러면 업로드는 혹시 될까요? 제가 다른 디렉토리에다가 파일 업로드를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곳에다가 제가 업로드를 하기 위해서 파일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업로드 그러면 에러 납니다. 예, 권한이 없습니다. 예, 권한 치명적인 파일 전송 오류 이렇게 뜨고 위에 그 위에 뭐라고 나와요? Permission deny라고 뜹니다. 무슨 말이냐면 파일을 내가 다운로드는 받을 수 있어도 업로드는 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 설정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익명 에프티피는 다운로드는 가능한데 업로드는 불가능하다. 물론 업로드가 가능하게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럼 난리가 나겠죠. 막 전 지구촌 어느 곳에서도 막 파일을 업로드 시켜봐요. 어떻게 감당하시려고요? 말이 안 됩니다. 물론 비밀리에 운영하는 FTP 서버는 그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이진 않아요. 설정은 가능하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는 텍스트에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command 창에서 진행을 합니다. cmd 창에서요. 자, cmd 창에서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를 같은 곳으로 이동을 하죠. 어, E 드라이브로 가서 A down이었어요. dir 해보면 아까 여기 다운로드 받아놓은 내용들이 있네요. 자, 여기서 접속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떤 식으로 접속을 하시면 되냐면 ftp, ftp 점 카이스트 점 에이씨 점 케이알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용자 이름을 넣으라고 나와요. 이름을 물어보면 ftp, 패스워드는 없어요. 그냥 엔터. 그러면 맨 아래쪽에 메시지 보이죠? 예, 로그인 성공했습니다. 메시지 보여요. 그러면 똑같은 데로 또 가볼까요? cd, 아파치, 자, pwd, ftp 프롬프트 명령어는 여기서 다 설명드리긴 조금 어려워요. 그냥 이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업로드 할 때는 put, 가지고 올 때는 get. 자, 전체 도움말을 볼 때는 물음표 하시면 돼요. 제가 이 동영상 마지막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FTP 사용법에 대해서 이미 만들어 놓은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 동영상을 남겨놓을 테니까 에프티피를 command 상에서 사용을 해실, 해보실 분들은 그 도움말을 보시면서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물음표 한 다음에 put, 물음표 한 다음에 get. 여기는 한글로 나오니까 좀 보기 편하죠. 여러 개 가지고 올 때는 mput, 어, mget, 여러 개 올릴 때는 mput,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럼 궁금한 거는 도움말 보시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뭔가를 볼 때는 디아이알이겠죠. 예, dir 해보시면 뭔가 쭉 올라가요. 많아요. 오, 엄청나게 많아요. 하이브라고 되어 있는 곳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cd, 자, cd hive dir 뭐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하이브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저는 몰라요. 하이브 일 점 이 점 이라고 들어갔어요. 아파치랑 관련된 거군요. 아파치랑 관련된 거 뭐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다운로드를 받고 싶으시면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아까 어떻게 하라고요? get 하는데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쓸 수 있는지 해볼까요?
컨트롤 C, 컨트롤 V 되죠? 예, 그러면 다운로드 금방 됐네요. 그러면 여기에 예, 방금 이게 다운로드 받은 거 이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하는 거든, 그 다음에 파일질라를 이용해서 하는 거든, 그 다음에 이렇게 텍스트 상태에서 하는 거든 원리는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편하신 거를 쓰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리눅스에서 작업을 하다가 보면 리눅스에서는 보통 마우스 기반을 잘 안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graphic user interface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리눅스에서 작업하는 분들은 오히려 이 텍스트 상태를 더 선호를 합니다. 어, 빠르고 편하기 때문에 그래요. 처음에 익숙해지는 대로 좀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익숙해 놓으면 굉장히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익명 FTP 확인했어요. 익명 FTP 파일을 뭐만 가능하다? 음, 주로 다운로드만 가능하다. 어, 업로드는 불가능. 물론 가능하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게 잘 활용을 하지 않는다. 그 다음 세 가지로 보여드렸어요. 브라우저를 통해서 했고, 파일질라와 같은 프로그램이 파일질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알에프티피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FTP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굉장히 많아요. 파일질라라고 하는 대표적인 FTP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그냥 command 상태에서 리눅스가 아닌 윈도우 command 상태에서 직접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가 되는 걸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용법이에요. 그냥, 그냥 사용법이었고, 다음 시간에 이제 직접 리눅스 상에서 어, 익명으로 하는 거 똑같습니다. 그냥 command 상태에서 보여드릴 거고, 서비스를 이제 직접 할 겁니다. 자, 하나 더 그냥 해보는 게 낫겠군요. 리눅스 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눅스 상에서 클라이언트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해보겠습니다. 디렉토리 하나 만들고 들어가죠. 자, 좀 전에 갔던 데로 한번 가, 같이 가보겠습니다. 디렉토리 하나 만들겠습니다. 다운이라고 하나 만들고요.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ftp, ftp 점 카이스트 점 에이씨 점 케이알. 아까 윈도우즈 텐에 있는 프롬프트랑 똑같아요. FTP 패스워드 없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어, 접속된 거 보이시죠? 성공했습니다. cd http, 아, 아파치였군요. 아파치 들어간 다음에요. 아까 하이브였는데 기억나실까요? 예, ls 일이가 오백 나오면은 passive mode가 걸려있나 보군요. passive 해보세요. passive. 그 다음에 ls. 그러면 요 디렉토리 이동했어요. 리눅스 프롬프트에서는 컨트롤 C, 컨트롤 V가 아니라요. 드래그만 하신 다음에 오른쪽 클릭하시면 됩니다. bin을 받아보겠습니다. bin. 자, get 하신 다음에 긁어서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다운로드가 됐는지 확인해 보죠. 자, 접속을 끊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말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지. 예, 방금 따끈따끈하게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 업로드는 안 됩니다. 여기서도. 그러니까 리눅스에서도 클라이언트로 사용을 한 거예요. 익명 에프티피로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 가능한지 확인했습니다. 업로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계정 에프티피는 다음 시간에 리눅스에서 설정을 한 다음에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업로드 할 수 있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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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la la. La la la.